너무 많이 걸어 이제는 어디에 서 있는지도 모르게 된 우리. 길을 잃은 것 같아 되짚어 보려고 해도 어디서부터 길을 놓친 것인지도 잘 모르겠는 우리. 이러려고 어른이 된 걸까? 이런 게 어른인 줄 알았다면 순수했던 어린 시절에 나와 작별하지 않았을 텐데. 몸만 커버려 아직 미숙한 나의 영혼은 저만치두고 홀로 걷다 보니 어느새 미아가 돼버린다. 앞으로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방황하며 버려질 시간들이 아깝다 못해 두려우신가요? 저희는, 아니 우리 모두는 이해합니다. 나 자신도 내 곁에 모든 이들도 전부 아무렇지 않은 듯 웃고 즐기고 가볍게 살지만 사실 마음속 깊은 곳 어딘가에서는 문득 삶이 가진 그 진중함에 맞닥뜨렸을 때 나는 그때도 지금처럼 웃을 수 있을까 하는 불안함이 있다는 걸요. 우리는 그 불안감을 좀처럼 없애진 못할 거예요. 하지만 그 불안감 때문에 여러분이 소중한 여러분의 삶을 놓치지 않도록 저희가 오늘도 곁에 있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불안이 닥쳐오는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귀와 마음을 열고 이 따뜻함 속에서 견디다가 다시 걸음을 떼보는 거예요.
집에 가는 길에
이정표처럼 여러분이 가는 길을 함께 걸으며 그때그때 여러분이 걸어온 길을 보여주는 이정표가 되어줄 아나운서 윤선민입니다.
남겠지. 도망가자 멀리.
찬바람이 또 내게 불어와 내 온도를
대학에서 처음 맞는 시험 기간도 이제 끝이 나가는데 홀가분함보다는 허무함이, 신남보다는 후회감이 느껴진다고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학업을 놓지 않은 다른 친구들, 동아리 부원들과 함께 공모전을 수상한 다른 친구들, 빼곡하게 채운 스펙으로 장학금을 탄 다른 친구들을 보며 아, 난 대체 뭐 했냐? 아무리 고민해봐도 길을 잃-, 잃은 것 같은 건 나뿐이, 나뿐인 것 같은 이 순간. 잠시 방황도 당황도 모두 멈추고 잠시 그저 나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앞에 있는 네가 꿈인가 봐. 손을 뻗어 닿을 것 같아. 이슬처럼 내 맘에 스며들어가 한 방울씩 느리지 않게. Feel like I lost my way. Feel like I lost my way.
Please don't see. Just a boy caught up in dreams and fantasy. Please see me reaching out for someone I can't see. Take my hand, let's see where we wake up tomorrow. Best laid plans, sometimes it's just a one night stand. I'll be damned, Cupid's demanding back his arrow. So let's get drunk on our tears and God, tell us the reason youth is wasted on the young. It's hunting season and the lambs are on the run, searching for meaning. But are we all lost stars trying to light up the dark? Who are we? Just a speck of dust within the galaxy. Woe is me. If we're not careful, turns into reality. Don't you dare let our best memories bring you sorrow. Yesterday I saw a lion kiss a deer. Turn the page, maybe we'll find a brand new ending. Where we're dancing in our tears and God, tell us the reason youth is wasted on the young. It's hunting season and the lambs were on the run, searching for meaning. But are we?
시험 기간 동안 정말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본 것 같아요. 그저 허허실실 웃는 줄만 알았는데 공부도 잘하는 친구. 대학 캠퍼스 생활을 끝까지 함께할 줄 알았는데 반수 선언을 하는 친구. 그 많은 주변 사람들 모두 어찌되었든 자신만의 목적지를 설정해 나아가는 것 같은데 나만 목적지가 없는 것은 아닌지. 경로를 이탈했는데 내비게이션이 알려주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지. 불안감이 엄습해오며 조급한 마음이 듭니다. 마음의 조급함은 행동으로도 나타나는데요. 시험 삼 일을 앞두고 벼락치기를 할 때처럼 몸과 마음에서 여유가 사라지고 나를 채찍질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하지만 아무리 채찍질을 하려고 해도 목적지가 명확하지 않으니 괜히 나 자신에게 스트레스만 주고 방황의 시간은 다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목표가 뚜렷한 사람인가요? 단순히 장래희망을 넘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내가 되고 싶은 미래를 이루기 위해 청사진을 어떤 식으로 그려야 하는지, 이 모두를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인가요? 아마 우리 대다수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기에 지금 이 순간도 초조해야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나의 불안함을 약점이라고 생각해 주변 사람들에게 털어놓지 못하고 숨겨버리죠. 웃는 가면을 쓰면서 말입니다. 당장 나의 삶이 힘들고 불안하지만 운다고 또는 화를 낸다고 바뀌진 않으니 차라리 모두가 걱정하지 않게끔 나 자신마저 속일 수 있게 그저 하루하루를 웃고 즐기고 실없이 보내버립니다. 하지만 이는 아주 반짝 효과를 주었다가 사라지는 주사처럼 그 즐거움의 시간이 지나가고 다시 혼자가 되어 적막이 찾아오는 순간 미래에 대한 더 큰 불안이 찾아오곤 하죠. 부모님께 버려져 숲속을 나아가던 헨젤과 그레텔. 헨젤은 다시 돌아가기 위해 빵 조각을 열심히 떨어뜨렸지만 동물들이 먹어버려 돌아갈 길을 잃었을 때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하지만 헨젤은 분명 돌아갈 길도 나아갈 길도 보이지 않는, 않는 상황이었지만 그대로 숲속에서 죽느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비록 사악한 마녀와 맞닥뜨렸을지라도 과자집을 찾았죠. 우리 삶도 이와 비슷하지 않나요? 무작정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두렵기에 보험책을 마련하고 조심조심 나아갔지만 하늘은 무심하게도 내가 마련한 보험책을 쓸모없게 만들죠. 벼랑 끝에 몰려 떨어지는가 싶을 때 절벽 끝에 나뭇가지가 나를 붙잡습니다. 우리는 그 순간 포기했던 삶의 의지를 다시 꽉 잡아매죠.
그대 나의 작은 심장에 귀 기울일 때에 입을 꼭 맞추어 내 숨을 가져가도 돼요. 저무는 아침에 속삭이는 숨, 영롱한 달빛에 괴롭히는 꿈, 내 눈을 닮은 사랑 그 안에 지는 계절, 파도보다 더 거칠게 내리치는 어 그대여 부서지지 마. 바람 새는 창틀에 넌 죽어지지 마. 이리 와 나를 꼭 안자. 오늘을 살아내고 우리 내일로 가자. 내가 너의 작은 심장에 귀 기울일 때 입을 꼭 맞추어 어제 도착했습니다.
시험에 목숨 건 사람처럼 친구들과 약속도 마다하고 공부에 몰두한 친구도, 시험은 포기하고 오늘만 사는 것처럼 무작정 놀기만 하는 배짱이 같은 친구도, 그리고 그런 친구들을 바라보며 사이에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할까 고민하는 여러분도, 우리 모두는 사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를 그리며 오늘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수없이 고민하고 긴장하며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겉으로 표를 내진 않아도 누구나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단 한 번뿐인 삶을 살아가는 중이고 이 한 번뿐인 삶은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도 소중하기 때문이죠. 저는 이 불안함이 나를 갉아먹지 않는 정도라면 그런 불안함도 결국 나의 일부기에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해가 뜨고 다시 지는 곳에 연연하였던 나의 작은 방, 텅 빈 마음 노래를 불러봤자 누군가에겐 소음일 테니 꼭 다문 입 끝으로 삐져나온 보잘것없는 나의 한숨에 나 들으라고 내쉰 숨이더냐. 아버지 내게 물으시고 제발 저려난 답할 수 없었네. 우리는 우리는 어째서 어른이 된 걸까? 하루하루가 참 무거운 짐이야. 더는 못 갈 거야.
현재의 내게 닥쳐오는 고난과 시련, 이기지 못할 것 같다는 불안감과 미래에 대한 막연함.
꿈과 책과 힘과 벽 사이를
우리는 쉽게 포기를 생각하고 차라리 죽고 싶다는 말까지 너무 쉽게 뱉어버리곤 합니다.
눈치 보기에 바쁜 나날들,
하지만 막상 몸이 부서질 거라 생각하고 부딪힌 파도가 너울처럼 그저 나를 한번 밀고 돌아가는 것을 보고 나서야 괜한 걱정이었단 걸 깨닫습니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무책임한 조건 따위에 저 바다를 호령하는 거야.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성장시킬 뿐이다.
없던 나의
우리가 뛰어넘지 못할 것 같다고 우리 스스로 정해버린 한계.
가질 수 없음을 알게 되던 날, 두드러기처럼 뻗은 심술이 끝내 그 이름 더럽히고 말았네.
그 한계는 과연 정말 존재할까요? 아니면 이쯤이면 되겠지라는 나의 나태함과 더 큰 위험을 겪고 싶지 않다는 나의 두려움, 귀찮음이 만들어낸 허상일까요? 허상이든 진짜든 사실 우리 삶은 내가 감당하지 못할 고통까지 줄 만큼 가혹하진 않습니다. 고통을 견뎌낸 이들은 결국 다음 고통이 찾아와도 불안함 이면에 이번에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에 대한 믿음이 굳건히 자리하거든요.
참 무거운 짐 못 간대도 멈춰서 남겨진 날 보면 어떤 맘이 들까? 하루하루가 참 무서운 밤인걸. 잘도 버티는 넌 하루하루가 참 무서운 밤인걸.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하루는 더 어른이 될 테니 무덤덤한 그 눈빛을 어릴 적 본 그들의 눈을 우린 조금씩 닮아야 할 거야.
삶은 누구에게나 단 한 번 주어집니다. 그 한 번은 누군가에겐 소중함으로 다가올 수도, 누군가에겐 한 번뿐이기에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꺼져가는 한 번의 삶에 대한 아쉬움으로 남을 수도 있죠. 한 번의 삶, 소중하고 완벽하게 살아가고 싶지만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아 아쉽기도 한 삶. 우리의 삶은 때때로 생각지도 못한 파도에 만나 부서, 부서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삶이란 것은 짊어졌을 때의 무게는 무겁지만 잃게 되는 순간의 무게는 가볍죠. 우리 삶의 아이러니는 거스를 수 없는 운명, 대적하기엔 감당이 안 되는 힘에 맞서는 것 같은 무력감을 느끼게 하기도 하지만, 그렇기에 이번 한 번의 생으로 과연 나는 무엇을 얻게 될지 탐구하게 만들고 끝없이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감당하기 벅찬 일들만 내려주는 것 같아 이 순간이 너무 지치고 포기하고 싶더라도 그 순간의 무게를 견딘다면 여러분이 견고하게 지킨 여러분의 삶은 너무도 여려 지키고 싶을 만큼 소중해질 겁니다. 소중한 한 번의 삶, 그 한 번의 의미를 살아가는 내내 잊지 않기를 바라며 모두 안녕!
처음이 주는 떨림은 이젠 익숙해서 그냥 아무 대답도 못한 채로 남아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한예린, 기술의 서유진, 함께한 저는 윤선민이었습니다.
달이 지나가네. 난 오늘도 전하지 못한 말들이 있나. 파도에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으니 그렇게 억지라도 웃어 보이는 건 내일이 있어서야.